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 원도심 상권이 있는 대흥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 두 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전 원도심 상권은 대전역에서부터 옛 충남도청으로 이어지는 지역으로 성심당이 있는 으능정이 상권과 성심당 맞은편의 대흥동 상권이 자리 잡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전 원도심은 대전 시민뿐만 아니라 타 지역분들도 성심당 빵을 사러 많이 오시기 때문에 상권이 많이 좋아지고 있고, 또한 대전역 주변과 옛 충남도청 주변으로 정부에서 추진하는 일명 제이 판교라고 불리는 도심융합특구사업 시행이 확정돼서 엄청난 개발 호재를 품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대전 원도심을 지나가는 중앙로역의 역세권은 기본이고, 으능정이 맞은편의 은행동 재개발도 속도감 있게 진행 중이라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흥동 상가 건물의 가치는 더욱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첫 번째 건물은 대흥동에서 유동인구 많은 도로변 코너 각지에 위치하였으며 대지 면적은 이백오십팔 평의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상가 건물입니다. 주차장이 외부에 크게 있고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현재 건물의 지하는 공실이고 일 층과 이 층은 대전에서 유명한 음식점이 성업 중이며 삼 층은 노래방이 영업 중에 있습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은 오십오억 원이고 임대가는 만실 기준으로 보증금 일억 육천에 월세는 천이백만 원입니다. 두 번째 건물은 대흥동 상권 중심에 위치하였으며 성심당 도보 일 분으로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있어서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공실 없이 모두 임대가 되어 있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준공된 원도심 지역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신축급의 상가 건물입니다. 대지는 칠십육 평이고 건평은 이백구십구 평으로 지상 오 층 건물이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임차 현황을 보면 일 층에는 육십 평 가까이 되는 면적에 편의점이 입점되었고 이 층에는 호프포차, 삼 층과 사 층은 노래방, 그리고 오 층에는 호프집이 임대가 되어 현재 성업 중에 있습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은 사십삼억 원이고 보증금은 삼억 원, 월세는 천칠백이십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출금은 십육억 원이 있으며 대출 이자를 공제하고 나오는 순수입은 천이십칠만 원으로 실투자금 이십사억 원일 때 수익률은 오 점 일삼 퍼센트가 나오는 아주 좋은 상가 건물입니다. 건물 후면에는 작은 골목길이 있는데 이곳에는 백종원 씨도 인정한 닭볶음탕 맛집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개발 호재도 있고 상권이 갈수록 좋아지는 대전 원도심 상권의 상가 건물 두 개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